비티에스에 관한 방탄소년단에 대한 견해. 일단 나는 방탄소년단 처음에도 눈여겨봤지. 나는 솔직히 말하면 아스트로도 처음에 눈여겨봤고 방탄소년단도 외, 예사롭지 않은 외모에 다 외모가 출중, 다, 왜, 다 외모가 출중한 건 아닌데 일단, 일단은 제일 잘생긴 건 정국이 진짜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했고, 그 다음에 지민이 엄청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고, 그 다음에 솔직히 말하면 뷔는 내 눈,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또 그게 있어. 나 처음에는 뷔랑 정국이랑 얼굴이 근데 헷갈리기도 했어. 근데 결, 약간 지금 또 지금은 또 보면 뷔가 더 잘생긴 것 같긴 해. 이게 왜냐면 다들 이제 나는 방탄소년단을, 비티에스를 당연히 세계 최고의 그룹이라고 생각하고 조, 좋아, 좋아하며 뭐 비티에스 노래도 도 나쁘지 않았죠. 아, 그 막 그리고 한참 이제 떠가지고 나온 노래들에 좀 관심을 가졌는데 그 막 이게 막, 아, 또 노래는 괜히 불렀다가 다른 아이돌 노래. 아무튼 아 근데 최근에 이제 사건 터진 거는 슈가, 슈가 맞나? 음주운전. 그건 좀 진짜 아쉽긴 해요. 뭐라 할 말이 없네요. 근데 이제 탈퇴까지 요구하는 건 아 너무 근데 척박하다. 솔직히 말하면 이제 킥보드나 그런 킥보드, 킥보드는 아니었, 결국에는 좀 애매한 스쿠터, 스쿠터였나요? 근데 스쿠터도 아니었는데 그 아무튼 애매한 거 그거였던 것 같은데 그거는 사람을 좀 죽일 만한, 사람을 죽일 만한 그런 사람이 어쩌다 보면 그거 사고로 다칠 수는 있고 진짜로 죽을 수도 있는데 큰 죄를 저질렀나 개인적으로는 좀 싶어요. 막 죽을 죄를 지었거나 막 탈퇴까지 막 설이 불던데 탈퇴까지 해야 되는가? 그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고 반성하는 시간 가지고 좀 쉬면 좀 괜찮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좀 진, 진 맞나요? 아, 괜히 녹화하는데 좀 실수할까봐 떨리는데 진이 또 진짜 잘생겼죠. 진이 아무튼 진은 약간은 사람이 근데 어떻게 보면 맏형인 걸로 알고 있고, 근데 이게 또 사람이 노화가 진행돼, 근데 노화가 진행이 거의 안 된, 그 좀 신기해요. 구-, 약간 머리 스타일 그래도 빡빡머리 할 때는 어, 조금은 아 그래도 잘생겨, 진짜 잘생겨서 솔직히 말하면 비티에스 평가하는데 노래 평가를 안 하고 얼굴 평가를 하고 있네요. 그 다음에 나는 또 이제 비티에스 견해에 관해서 결국엔 다들 군대에 갔지만 솔직히 말하면 나는 비티에스 군대 가는 거 반대한 사람, 약간 반대, 굳이 막, 굳이 막 투철하게 막 뭐 반대를 해야 됩니다, 막 반대를, 아니 군대를 안 가야 됩니다, 군대를 안 가야 됩니다 막 주장했던 사람은 아니긴 한데, 그래도 약간은 아 저렇게 공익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돈 많이 벌고 나라에 이익되는 사람들을 굳이 군대를, 그 스포츠 계열이나 예술 계열이나 막 그 쓸데없는 구, 국악? 쓸데없는 국악? 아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나는 클래식 같은데 관심 없는데 클래식 계열들 막, 막 상 타면 막 군대 면제받고 막 그런 거 꼴보기 싫. 아 근데 또 그 계열은 군대 갔다가 또 다쳐 나오면 손상이 클 수도 있겠는데, 아 근데 군면제 받는 애들은 나쁜 애들 진짜 그 부모 잘 만나가지고 부모가 잘 빼돌려줘가지고 막 군면제 하는 애들도 있는데 비티에스 평가인데 별 평가가 아니네요. 근데 아. 음, 음.
평가. 뭐 신, 지금 생각난 건 진이랑 아니지. 근데 이제 지민이랑 정국 같은 경우에는 리즈 시절은 조금은 지난 것 같다는 느낌. 아, 여기까지 그냥.